안녕하십니까. 희망과 용기 주는 사람 공시법 강의하는 김민석입니다. 자, 오늘은 암기사항 제십이 강 십구 번 소유권 보존등기, 그리고 이십 번 직권보존등기, 이십일 번 소유권의 일부 이전 등기, 그 다음에 이십이 번 공동소유. 하, 여기서 정말 잘 나오는 파트예요. 보존등기는 백 퍼센트 나옵니다. 보존등기, 직권보존등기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이십일 번, 이십이 번도 거의 뭐 자주, 자주 나오고 있는 것이고. 자, 그러면 이제 보존등기 들어가는데, 보존등기는 신청인과 관련된 규정이 네 개가 있단 말이에요. 그 네 개 규정이 참 잘 나오거든요. 그에 관한 내용들을 보게 되는데, 먼저 일 번, 이 대장의 최초의 소유자로 등록된 자가 보존등기 신청할 수 있어요. 그래서 대장상 최초의 소유자로부터 소유권 이전 등록을 받은 자, 이 자는 자기 명의 보존등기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왜? 최초의 소유자가 아니니까. 그런데 예외가 있어요. 다만 토지에 대해서만 국가로부터 이전 등록을 받은 자는 직접 자기 명의 보존등기 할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면 최초의 소유자가 할 수 있다. 따라서 이전받은 자는 못한다. 다만 국가로부터 이전받은 자는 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이 번, 대장상 최초의 소유자가 사망을 했어요. 그럼 그 자의 상속인 명의로 직접 보존등기 신청합니다. 이제 최초 소유자가 사망했으니까 상속인이 소유자가 되는 거잖아요. 그때 상속인이 직접 자기 명의를 하는 것이지 피상속인 명의의 보존등기 후에 상속인 명의로 이전등기 하는 것이 아닙니다. 틀리게 내고 싶을 때 이렇게 꼬시는 거예요. 다음에 삼 번, 자, 미등기 부동산을 포괄유증받은 자는 직접 자기 명의로 보존등기 할 수 있어요. 이때 포괄유증받은 사람은 포괄 승계인이거든요. 상속인처럼. 그래서 자기 명의로 직접 보존등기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특정유증 받은 사람은 상속인 명의로 보존등기 한 다음에 수증자 명의로 이전등기를 해야 돼요. 왜 특정유증 받은 사람은 안 되고 포괄유증 받은 사람은 됐냐라고 했을 때, 포괄유증 받은 사람은 포괄 승계인이니까, 상속인처럼 포괄 승계인이니까 할 수 있지만 특정유증 받은 사람은 특정 승계인이거든요. 그래서 보존등기를 직접 자기 명의로 못한다. 이렇게. 사 번, 토지의 경우는 국가를 비교하여 확정 판결을 받은 자가 보존등기 신청할 수 있습니다 했는데, 자, 여러분, 이게 이제 규정이 바뀌는 거예요. 판결 받아가지고 자기한테 소유권 있음을 증명하는 자가 보존등기 할 수 있는데, 이때 누구를 피고로 소송하겠냐 그 말이거든요. 토지는 국가를 상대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건물은 지자체를 상대로 소송해야 됩니다. 그거 말하는 거예요.
오 번. 건물의 경우는 지방자치단체를 피고로 하여 확정 판결을 받은 자가 보존등기 신청할 수가 있으므로 국가를 피고로 하여 확정 판결을 받았더라도 보존등기 할 수는 없습니다. 방금 말한 거죠. 사 번하고 오 번은 묶어서 토지는 국가를 상대로 소송하고 건물은 지자체를 상대로 소송해야 된다. 뭐 이거 말하는 것입니다. 이거 피고 바뀌면 무효예요. 다음에 사, 이제 육 번. 자, 수용으로 인하여 소유권을 취득하였음을 증명하는 자는 보존등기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보존등기 신청할 수 있는 세 번째 규정. 아까 대장 가져가서 보존등기 하는 방법, 판결받아서 하는 방법, 그 다음에 수용으로 소유권 취득하였음을 증명하는 자가 보존등기 할 수 있다. 물론 여기서는 미등기 부동산이 수용돼야 돼요. 만약에 등기된 부동산이 수용되잖아요. 그럼 이전 등기를 하게 됩니다. 칠 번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군수구청장 확인에 의해서 소유권 보존등기 신청할 수 있는데요. 이것은 건물만 돼요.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군수구청장의 확인에 의해서 자기한테 소유권 있음을 증명하는 자가 보존등기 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이것은 건물만 되고 토지는 안 된다. 이렇게. 팔 번 보존등기 신청할 때는요. 절대 원인과 일자 기록하지 않습니다. 등기부상에도 보존등기 할 때는 원인과 일자 기록되지 않는다. 이것도 정말 많이 나왔어요. 여러분 지금 팔 번까지 문장 나온 것들 중에서 출제 안 된 건 없습니다. 다들 잘 나오는 거니까 확실하게 숙지해야 되죠. 다음에 이제 직권보존등기. 이 보존등기를 신청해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 주로 신청을 하지만 직권을 할 때가 있어요. 이 직권은 반드시 자, 두 가지 규정인데요. 미등기 부동산에 대하여 법원의, 법원의 처분 제한 등기인 가압류나 가처분 경매 이런 거 촉탁이 있을 때 그때 등기관이 직권으로 보존등기를 하고 이 처분 제한 등기를 하게 됩니다. 이것은 미등기 부동산에 대해서요. 반드시 법원이, 법원이 처분 제한 등기를 촉탁할 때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 시험에서 나왔을 때 과세관청이 압류등기 촉탁했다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안 돼요. 반드시 법원이 촉탁해야 된다. 이 번 미등기 부동산에 대해서 법원의 임차권 등기 명령에 의한 주택이나 상가에 대한 임차권 등기 명령에 의한 주택이나 상가금, 상가 임차권 등기 촉탁을 했을 때 등기관은 직권으로 보존 등기를 하고 임차권 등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등기 부동산에 대해서 법원에 처분 제한 등기 촉탁이 있거나 미등기 건물이나 미등기 상가나 주택에 대해서 임차권 등기 명령, 임차권 등기 명령에 의한 임차권 등기 하게 될 때, 그럴 때 촉탁으로 하게 된다. 아니, 그때 직권으로 보존등기를 하게 된다. 딱 두 개만 있어요. 일 번하고 이 번. 직권 보존등기는 딱 두 개 규정만 있다. 이렇게.
다음에 이제 소유권의 일부 이전 등기. 여러분, 소유권의 일부다라는 말이 나오면 지분으로 바꾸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지분 이전 등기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예요. 지분 이전 등기. 일 번. 소유권 일부에 대한 이전 등기 신청할 경우에는 이전되는 지분을 신청정보 내용으로 등기소에 제공해야 된다. 왜? 소유권의 일부라는 말 자체가 지분이라는 뜻이니까 그 이전되는 지분을 써라, 이런 말이 된 거죠. 이 경우에 등기 원인에 공유물 분할금지 약정이 있을 때에는 그 약정에 관한 사항도 신청정보 내용으로 등기소에 제공을 해라. 여기서 이거 우리 그때 신청정보 배울 때 임의적 사항이지만 이 등기 원인에 정해져 있을 때는 반드시 기록을 해라, 이런 말 했잖아요. 네, 그거 말하는 겁니다. 참고로 여러분, 부동산의 일부 이거 이전하는 것은요, 소유권의 일부 이전이 아니에요. 이거 우리 앞에서 제가 부동산의 일부와 소유권의 일부 차이점 강하게 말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동산의 일부 이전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분할을 선행해야 돼요. 그러니까 부동산의 일부에 대한 이전 등기는 안 된다 그랬죠. 안 된다. 하고 싶다. 그런 분할을 한 다음에 할 수 있지만 원칙은 안 된다. 이렇게. 다음에 자, 공동소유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공동소유 그러면 공유, 합유, 총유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총유는 언급 안 해요. 주로 이제 공유하고 합유를 말하는 거거든요. 자, 일 번. 공유 지분을 목적으로 근저당권이나 가압류, 가처분 등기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것들을 목적으로 전세권 등 용익권 설정할 수는 없습니다. 오엑스에서 했던 그 내용입니다. 다음 이 번. 토지에 대한 공유물 분할 약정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는 특정 부분에 대하여 소유권을 취득하는 자가 권리자가 되고 나머지 공유자가 의무자가 돼서 공동으로 신청합니다. 여러분, 이 공유물 분할로 인해 갖고 이제 이전 등기 하거든요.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핵심은 뭐 권리자 문제 썼지만 진짜 필요한 말은 이거예요. 공동신청이다. 이 말이 여기서 만약에 이 번을 출제하잖아요. 그럼 이걸 내는 거예요. 공동신청이다. 삼 번. 공유자 중 일 인의 지분 포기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는 공유지분권을 포기한 공유자를 의무자로 하고 다른 공유자, 그러니까 이제 공유자가 지분을 포기하게 되면은 그 지분은 다른 공유자들이 취득하잖아요. 그 다른 공유자를 권리자로 해서 공동으로 신청합니다. 이 삼 번은 이제 묻는 것이 포인트가 두 군데입니다. 공동신청이라는 것도 묻는 거지만 그럼 누가 권리자가 되고 누가 의무자가 되냐를 알아야 되잖아요. 아까 이 번에서는 그냥 공동신청만 기억해도 되지만 이 삼 번 같은 경우는 권리자와 의무자를 같이 구분해야 돼요. 포기하는 자가 의무자, 취득하는 자가 권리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다음 사 번. 자, 등기된 공유물 분할금지 기간을 단축하는 약정에 관한 변경 등기는 전원이 공동으로 신청합니다. 자, 여러분 방금 이 삼 번까지 이 번하고 삼 번, 이 번하고 삼 번은 공유관계에서 이전 등기, 이전 등기에 관한 내용이었잖아요. 공동을 한다 이거였고, 그 다음에 지금부터는 이제 변경 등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분할 금지 기간을 단축하는 그 변경 등기 역시 포인트는 뭐냐? 공동신청입니다. 공동신청. 오 번. 등기된 공유물 분할금지 기간 약정을 갱신하는, 여기는 아까 이것은 단축한다 그랬고 이건 갱신, 다시 하는 거잖아요. 그때도 역시 변경 등기하게 돼 있는데 이거 역시 전원이 공동으로 신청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오 번, 사 번, 삼 번, 이 번. 이 번하고 삼 번은 공동신청, 그 이전 등기였고 사 번, 오 번은 변경 등기였는데 결과적으로 이전이든 변경이든 전부 다 포인트는 공동신청이에요. 그게 포인트라고. 공동신청. 육 번. 합유재산에 대하여 합유 지분은 있지만 등기하지 않습니다. 우리 그때 이 등기 명인 할 때 했던 겁니다. 칠 번. 합유 지분에 대한 이전 등기나 저당권 설정 등기, 가압류 등기 이거 안 되죠. 해달라면 각하. 팔 번. 합유자 중 일 인은 전원의 동의를 얻으면 지분을 처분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 이전 등기 형식으로 하는 게 아니고 변경 등기, 합유명인 변경 등기를 하게 된다. 이렇게 봤던 거죠. 여기 나온 여덟 가지, 팔 번까지 나온 지문들도 참 시험에서 반복해서 많이 나왔던 것들입니다. 여러분, 그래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게 암기사항이잖아요. 반드시 꼭 알고 있어라. 그만큼 잘 나온다. 이런 뜻이거든요. 자, 그러면 마치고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